이거 어, 네, 함수의 연속 볼게요. 이것도 교과서 예제랑 똑같아요. x는 이에서 연속이다. 얘들아, 연속이 뭐야?
연속.
연속이라는 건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지? 함수값이 존재 이에서 연속이니까 에프 이가 존재하고 또
limit 극한값.
이에서의 극한이 존재해서 얘네들이 같으면 되겠지. 그게 연속이야. 그치? 어, 그럼 x는 이에서 연속이면 요거 얘기, 마지막 거 얘기하면 되겠네. 이에서의 함수값 b와 그럼 극한이 존재한다는 건 뭐지 결국?
우극한과 좌극한 같다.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존재해서 걔네가 같으면 되는 거잖아. 그치? 맞아요. 그러면 x는 근데 얘는 이가 아닌 데서는 다 이렇게 똑같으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다. x 마이너스 이분의 x, x제곱 마이너스 a 됐어요. 그럼 방금 전에 했던 극한 문제로 돌아가는 거야. 분모가 영으로 수렴하고 극한이 존재하면 분자 x가 이로 갈 때 x의 x제곱 마이너스 a 얘도 영이 된다 그 얘기잖아요. 그럼 x에다 이 넣으면 이에 사 마이너스 a는 영이니까 a는 얼마? 사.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럼 사를 여기다 넣어볼게요. limit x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a에 사가 들어가면 x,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 됐죠? 그럼 이 넣으면 팔, b는 팔, a는 사 더하면 십이 됐죠? 예제는 어렵지 않아. 수특도. 음, 나중에 이제 기본이나 실력 문제 가면 조금 어려운 거고, 요거는 이제 우리가 교과서 내용 정리하면서 풀어보는 개념으로 하는 거니까요. 요렇게만 설명드릴게요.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 연속함수의 성질. 주어진 함수에 대하여 요 함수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해라. 요런 거 나오면 조금 헷갈려. 어려워. 그러면 내가 얘를 잘 모르겠잖아. 그러니까 얘를 먼저 구해볼 거야. 에프엑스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요. 얘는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그다음 x 마이너스 a니까 삼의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더하기 구 엑스 하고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구의 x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어디 갔어? 어, 연속함수의 성질.
대신 X 가 바로 쳐주는 거 아니에요?
어, 네. 어, 미안해. x 마이너스 a가 아니구나. 어쩐지. Sorry.
집중해요. 절대 졸지 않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a. 실은 아까 f에 x 마이너스로 a로 하면 문제가 바뀌어가지고 내가 쓰면서도 어 이게 아닌데? <laughs> 어 x 마이너스 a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거 볼게요. 그러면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어 삼 엑스 에프엑스 제곱 마이너스 a니까 삼 엑스 예 전개하면 그치? 에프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a 에프엑스 그쵸? 그러니까 삼 엑스 더하기 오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 아, 이걸 식을 다 쓰는 게 복잡한데.
이거 그냥 그 위에 식 쓰고 일을 먼저 대입해도 되지 않아요?
응. 위에 식을 쓰고 일을 대입한다고요?
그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 그냥 이렇게 쓸게. 그럼 식을 어째, 어쨌든 전개를 해서 대입을 하기는 해야 되는데 무슨 말이냐면 민준이 말이 일을 대입한다는 게 근데 그렇게 함부로 할 수가 없, 없는 게 연속이라는 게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함수 어, 극한하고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먼저 함수값 이 함수를 g라고 할게요. 그럼 제일 먼저 지이를 구해야 되는 거죠. 지금 여기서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래. 그러면 얘는 어쨌든 이 차식이 나올 거고 얘는 어쨌든 사 차식이 나올 거거든. 그랬을 때 다항함수잖아요. 그러니까 끊어지는 구간 말고 나머지 구간에선 다 연속이에요. 그럼 실수 집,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되려고 하면 어디서 연속이면 돼? x는 일에서만 연속이면 되는 거야. 맞아요? 아, 그래서 아, 이 함수의 x는 일에서의 연속을 살펴보자. 그럼 먼저 지이를 살펴볼게요. 지일은 여기다 일 넣으면 되는 거지. 여기, 여기 일이니까, 그치? 그러면 에프일, 에프일 마이너스 a 됐나요? 이거 나중에 구해보면 되고. 두 번째, 극한인데 일보다 작을 때랑 일보다 클 때 함수가 다르기 때문에 x의 일에서의 우극한, 일에서의 좌극한 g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야, g. 맞아요? 그런데 x가 일보다 클 때는 어떤 함수 따르냐 하면 요거 따르거든요.
맞아요? 그럼 삼 엑스 마이너스 오하고 아니지. 아래 거 따르는구나. x제곱 더하기 구 엑스하고 x제곱 더하기 구 엑스 마이너스 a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일보다 작을 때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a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그럼 얘는 계산하면 일 넣으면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거야. 십 곱하기 십 마이너스 a. 얘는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보면 알겠지만 얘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 들어있기 때문에 이 값이 요거랑 같아요. 얘가 십에 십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결국 연속이기 위해서는 얘네 둘이 같으면 된다. 아이고. 얘네 둘이 같으면 된다는 거거든. 맞아요? 그래서 그거 만족하는 A를 찾으면 돼요. 어차피 일 차식이니까. 그런 A는 팔 나오네요. 팔. 사 번. 됐나요? 우리 연속이라고 했어. 연속식 얘가 근데 함수가 복잡해 보이지만 얘가 끊어질 가능성이 있는 데는 일밖에 없는 거야. 일에서 연속이 되도록 A를 잡아주면 되겠다. 됐죠? 질문 없으면 넘어갑니다. 음, 삼 번. 최대 최소 정리. 최대 최소 정리가 뭐였어? 음, 함수가
저 친구랑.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갖는다. 그치? 그럼 함수 f가 닫힌 구간 영, 이에서 최소값 얘를 가진대. 일에서 최소값을 가진대. 그럼 여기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함수가 뭐여야 된다고? 연속이어야 된다고. 닫힌 구간에서. 근데 여기 보면 일에서 끊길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 그럼 일에서 최소값을 가지려면 뭐 해야 돼? x는 일에서 연속이어야 돼. 맞아요? 그럼 f는 일에서 연속이 되도록 해볼게요. 그럼 좌극한, 일에서의 좌극한 엑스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 에이는 우극한 x는 일 플러스 x제곱 더하기 a랑 같고 얘가 에프 일, 일 더하기 a랑 같고 이러면 되는 거잖아. 얘네들이 근데 얘네 얘랑 얘랑 같은 값이니까 어쨌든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이 에이가 일 더하기 a, a는 얼마 나와요? 삼 나오네요. 여기 삼, 삼, 여기 육 되는 거죠. 그치? 상수항이 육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그림 그려볼게요. x Y, x는 일에서 끊길 가능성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연속을 만들어줬어. 그럼 일에서 사라는 값을 가질 거예요. 일 나오면 사 되는 거잖아. 됐어요. 그럼 일보다 작은 데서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육 지나면서 이렇게 생겨요. 직선. 그 다음에 일보다 큰 데서는, 근데 우리가 이까지만 생각할 거잖아. 그러니까 얘도 여기까지 생각할 것도 없다. 영에서 이까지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생각하면 돼. 그럼 이일 땐 아래에다 넣으면 사, 칠. 됐죠? 얘가 이렇게 생기면서 칠. 됐어? 그럼 최대값을 어디서 가져? x가 이일 때 칠. 최대값은 칠. 아이고 아이고. 답이 아니지. 그러면 최대 최소 더하면, 아니 최대랑 a 값이랑 더하면 십, m은 칠. 됐나요? 음. 요렇게 됩니다. 최대 최소 정리 잘 기억해 둡시다. 우리가 중간값 정리, 중간값 정리, 사이값 정리, 우리 교과서에 사이값 정리로 나오지. 사이값 정리 하다 보면 최대 최소 정리가 뭐지? 막 이럴 수 있는데 그것도 잘 기억을 해둡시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수능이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 며칠 그 어느 날 본 걸 거예요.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경동고등학교에 왔는데 그 해에 제가 방송을 담당했다요. 종 땡 치는 거 있잖아. 이게 정말 이렇게 우리 학교는 그 알람 부저를, 부저를 눌러요. 칠, 진짜 수능날 이렇게 부저함이 있어. 방송실에 가면 부저함을 열고 거기 부저 소리 나오는데 마이크를 대고 부저를 내가 삐, 삐 누르는 거야. 그럼 이제 시간을 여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몇 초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막 아홉 시에 울린다. 그럼 아홉 시 오십, 어, 어, 여덟 시 오십구 분 오십칠 초, 오십팔 초, 오십구 초 땡 하면 삐 누르는데 이게 삐 누르는 게 시작종, 끝종, 준비령, 예비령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걸 이제 이 책이 있어. 어떤 걸 모스부호처럼 쳐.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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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끝종은 이렇게 쳐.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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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빨리 끝내라고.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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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렇게 하고 시작종은 띠, 띠 막 이런 식으로 그 몇 초씩 쳐야 되는지도 <laughs> 나와 있어. 학교마다 다르면 안 되니까. 그랬네요. 이천이십일 년도 수능날. 아. 네. <laughs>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얘를 만족시킨다. 모든 실수에서 만족시킨대.
그러면 함수 에프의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영이 되도록 하는 그런 함수에 대해서 요거 주어진, 그러니까 f를 구해야 되는 문제네. f를 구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요렇게 잘 안 보인댔어. 음. 묶으면 공통인수 있죠? 인수분해부터 하는 거야, 이 문제. 에프엑스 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됐지? 이 뒤에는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이 문제 처음 봤을 때 좀 참신하다고 생각했어. 그러면 얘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또 공통, 맞아요? 에프엑스 마이너스 얘네가 공통 인수잖아. 그리고 에프엑스 제곱에서 x제곱을 뺀다고. 응. 빼면 에프엑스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합, 차. 이렇게 돼요. 함수가. 됐어? 그럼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에프엑스가 일 아니면 밑에다 쓰자. 에프엑스가 일 또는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또는 에프엑스가 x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그럼 다 써먹었어. 여기까지. 그러면 그림 한번 볼게요. x, y. 얘는 뭐 잘 안 보여도 되니까 다른 색으로 쓸 거야. 파란, 요 색깔. 에프엑스는 일, 일은 이렇게야. 됐어? 맞아요? 그 다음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x 됐죠? 그 다음 에프엑스는 플러스 x 됐어요? 얘네가 어떻게 만나 있을까? 이게 어, 어느 영역에서 어떤 함수를 갖는다 이런 말이 없어. 그러니까 파란색이나 뭐 연두색이나 노란색 중에 구간에서 이렇게 내가 택하면 되는 거야. 그런데 전제 조건이 뭐냐 하면 모든 실수에서 뭐라고? 연속이라고. 그러면 어디선가 만나서, 그러면 끊어지지 않고 뭐 어디서 만나야 돼. 그런데 그 중에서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영이 돼야 돼. 그럼 얘가 일이거든, 여기가. 그럼 그 밖으로 나가는 건 다 버려야겠지. 그치? 그러고 남으면서 연속이 되도록 해야 돼. 그럼 그림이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어.
됐어요? 까만색으로 남은 거. 됐나요? 질문. 다른 거 다 지워. 응. 이것도 지우고. 어, 좋다 이거. 됐죠? 요거예요. 요게 에프엑스라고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됐지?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삼분의 사는 여기 있을 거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일. 에프 영은 영. 에프 이분의 일은 여기 있어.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 됐지?
저 그냥 일 아니에요.
어? 잠깐만. 뭐라 뭐라? 다시.
마이너스 삼분의 사 그냥 일 아니에요.
어. 아, 일. 미안. 어머. <laughs> 일. 그래서 다 더하면 답은 이분의 삼. 음, 요렇게 됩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 이 문제가 얘 뭐지? 막 이랬는데 수능에 처음 나왔을 때 아, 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네? 하게 된 거죠. 됐어요? 질문. 연속, 그 다음에 최대, 연속이니까 최대 최소가 반드시 존재할 거고, 그러면 함수 그래프도 내가 추측해 볼 수 있는 거야. 조건에 합당한 함수도 내가 찾을 수 있는 거야. 됐죠? 음.